AI를 활용해서 작성자의 에토스 혹은 글 작성하는 흐름과 방식을 어떻게 담아내는가를 설명하기 위한 영상이고요. 클로드와 옵시디언 MCP를 통해서 MCP 연결을 통해서 글 작성하는 것을 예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12월 2일 화요일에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AI 활용 고객 CRM 마케팅 강의가 있는데 강의 교수 계획서 설계해줘, 옵시디언에 뭐 작성해주라 이런 요청을 했고요. 참고할 것은 제가 MCP를 통해서 옵시디언과 클로드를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옵시디언은 메모 프로그램이고요. 이 Finished Working Notes를 참고해서 이전에 내가 작성하던 교육 설계 흐름을 그대로 살려서 기획해줘 라고 요청을 했고, 결과물은 옵시디언의 Orchestrator 폴더에 저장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Finished Working Notes에 제가 그동안 기획했던 교육 자료들이 있는데 이 자료들의 결을 그대로 잘 읽어내서 이 내용을 토대로 작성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작성은 이 Orchestrator라는 폴더 안에 새로 하나 추가를 해달라고 했고요. 뭐 기존에 12월 2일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파일 하나가 있기는 한데 추가로 하나 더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클로드에 요청을 하고 있지만 옵시디언에서 어떤 history 혹은 했다고 떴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기존에 있던 파일이고 새롭게 작성된 노트입니다. 새롭게 이렇게 작성된 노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 방금 작성된 내용이고 뭐 태그, 작성 날짜 오늘 28일이죠. 그리고 작성자, 뭐 대상 이런 것들을 와, 엄청 이렇게 길게 작성을 해줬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획서나 보고서의 초안들을 확인해보고 갈 수 있겠고, 이런 MCP 혹은 기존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형성하는 것의 장점은 내가 가지고 있었던 맥락 정보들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AI스러운 결과물을 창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에토스 혹은 나의 경험과 지식이 담긴 결과물을 새롭게 창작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